안녕하세요. 사진찍는 국제무역사 Lukas입니다. 이번에는 수출한 물품이 불량품으로 판단되어 수입국에서 폐기하기로 결정하는 경우에 프로세스와 주의사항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불량 발생 시 수입국에서 폐기하기로 결정하는 경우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불량의 원인을 이미 알고 있는 경우입니다. 수출자 또는 제조자의 품질관리 프로세스에서 불량품이 출하된 것을 미리 예측하였고 역추적하여 품질 문제의 원인을 발견한 경우와 수입자, 즉 바이어가 불량 발생에 관한 통보를 했고 일부 샘플을 회수하여 분석하고 원인을 파악한 경우입니다. 두 가지 경우 모두 품질 문제의 원인을 수출자 또는 제조자가 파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초 근거로 불량 원인을 파악한 후 다음에 알려드린 조건 중 선택하여 결정합니다. 다음 조건은 불량품을 수입국으로 다시 가지고 와서 수리하더라도 정상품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수출자 또는 제조자가 판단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물류비라도 절감해야 하기 때문에 수입자에게 현지에서 폐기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마지막 조건으로 불량품을 수출국으로 가지고 오는 비용, 수리하는 비용, 재수출하는 비용이 새 제품을 제작해서 수출하는 비용보다 더 큰 경우입니다. 절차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supplier, 즉 수출자는 invoice number supplier 다시 공공공일로 바이어, 즉 수입자에게 물품을 발송합니다. 물품을 받아본 바이어가 불량을 발견하고 불량 제품의 정보, 즉 품번, 수량, 불량 증상 등을 supplier에게 알려줍니다. Supplier는 이 정보를 토대로 원인을 분석하거나 불량 샘플을 회수해서 원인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여러 가지 조건을 검토하였을 때 수입국에서 폐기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된다면 바이어에게 요청하여 해당 물품을 현지에서 폐기하도록 합니다. 다만 여기에서 고객의 요청사항에 따라 대체품을 발송할 수도 있고 발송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체품 발송은 바이어의 결정에 따르게 됩니다. 수입국에서 불량품을 폐기하고 대체품을 발송하지 않는 경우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upplier가 백오십만 불만큼의 물품을 바이어에게 수출합니다. 바이어는 supplier에게 불량 통보를 하면서 이에 관한 상세한 정보를 함께 제공합니다. Supplier는 바이어에게 요청하여 수입국에서 불량품을 폐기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바이어는 폐기 처리 비용을 청구할 수도 있고 폐기 처리 지원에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바이어가 현지에서 폐기할 것을 수락했다면 supplier는 불량품들이 전량 폐기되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바이어로부터 수령해야 합니다.
만약 수입국 현지에 파견된 직원이 있다면 supplier가 직접 폐기 작업을 진행하거나 바이어와 동행하여 폐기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Supplier 입장에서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이 제품에 대한 신뢰와 품질 비용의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불량이 전량 폐기되지 않았고 바이어를 통해 유통된다면 supplier는 추가로 품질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 제품에 대한 신뢰도 역시 떨어질 것이고, 바이어가 폐기 수량을 속였다면 폐기하지 않은 제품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차저차해서 폐기 관련 자료, 즉 폐기 보고서도 수령을 하였다면 supplier는 바이어에게 불량품으로 인해 차감된 제품 금액, 폐기 비용 등등을 합하여 credit note를 발행합니다. Credit note를 발행하면 바이어는 supplier에게 credit note에 게재된 금액만큼의 차감한 금액을 지불합니다. 여기서 수출한 총 금액이 백오십만 불, 불량으로 발생한 비용이 오십만 불, 인보이스도 credit note도 해당 금액으로 정상적으로 작성되었고 서로 주고받았다면 바이어는 백오십만 불에서 오십만 불을 차감한 총 백만 불만을 supplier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수입국에서 불량품을 폐기하고 대체품을 발송하는 경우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입국 현지에서 폐기하고 폐기 보고서를 수령하는 것까지는 동일합니다. 다만 고객이 대체품을 요구하였으므로 무상으로 해당 물량을 제공합니다. 선적 서류상에 엔씨브이, 즉 No Commercial Value를 기재하고 총 금액이 영 달러가 되도록 서류를 만들어 수출합니다. 이 경우 총 수출 금액이 백오십만 불 중 불량으로 차감될 금액이 없으므로 바이어는 총 백오십만 불을 supplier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바랍니다. 감사합니다.